실성했네. 실성했어. 선생님, 여기서 주무시면 입 들어가요. 선생님!
예.
에휴. 넌 뭐가 좋다고 그렇게 실실거리냐? 어?
아, 내가 뭐.
하, 얼씨구. 나사가 풀렸네, 나사가. 여기 어디에 내가 망치를 갖다 놨는데 망치가... 아이고 부장님, 오셨습니까?
있어요?
아, 역시 우리 부장님. 자꾸 이러면 나 설레요. 에?
앉아.
네? 아, 스윙칩.
너희도 저번 주에 과제 많았니? 지민이 거의 죽으려고 하던데?
나도 스윙칩이 없어서 죽으려는데 설마 인간적으로 스윙칩은 좀 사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아닌데.
조금만 더 가면 우리 집이야.
아, 벌써요? 선배?
재현아,
네.
네가 저번에 편의점에서 말해달라고 했던 대답이 있었잖아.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출품하고 싶어.
네? 다시 말해줄래요?
아, 나도 네 사진 출품하고 싶다고. 뭐야? 왜 웃어?
아, 진짜 어떡하지? 아, 진짜 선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어?
저 진짜 장난 안 치고 좋아서 죽을 것 같아요.
아, 뭐야. 아, 진짜 아무 대답도 없어서 내가 얼마나.
그럼 서로 사진 출품하는 거네요?
뭐, 그렇지?
네, 좋아요.
아 선배, 난 다음에 스윙칩 좀 줘요. 이게 뭐야 새우깡이.
네가 사 먹어.
그래, 선배가 후배를 사주는 법이 없어요.
아, 맞다. 공모전 발표 오늘이랬나?
네. 셋이니까 곧 발표 나요.
유진 선배, 우리 팀 정도면 우수상 정도는 줘야 되지 않아요?
입안에 있는 거 다 처먹고 말해.
새끼 깔끔한 척 하기는.
너희는 어떤 사진 출품했어?
네? 아, 결과 나오면 알려드릴게요.
저희 사진 최고죠?
근데 네가 찍은 사진이라곤 선배 사진?
뭐야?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 그나저나 슬기는 뒤풀이 끝나고 잘 들어갔니?
아, 네.
아니, 그나저나 아까부터 느낀 건데 둘이 뭐야?
뭐가?
뭐가?
아니 전부터 느꼈단 말이지. 둘이 뭐 있지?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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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나 가야겠다. 윤서준 너 오늘 면담 있다며.
아씨, 우린 여기까지인가 봐요. 날 잊지 말아줘요.
저럴 줄 알았다.
그럼 이따 봐. 그때 서로 결과 알려주자.
네. 빠바요, 선배.
세요. 그렇게 떨려요?
나? 그냥 좀 떨리네.
이건 나도 떨린다. 다른 것도 아니고 굉장히 의미 있는 사진이잖아요.
확인한다?
혹시 떨어진 거...
대상이래.
진짜요?
사랑이 왔나 봐요.
우리가 대상이야!
이제 시작이에요. 심장이 말을 해요. 기다려왔다고 웃음이 나오네요. 라라라라라라. 누가 봐도 사랑에 빠진 얼굴이죠. 두근 또 두근대면 알 수 있죠.